마리코리아TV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 마리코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일까요? 밖에서 소리가 안 들릴 만큼 밖이 되게 조용한데 오늘은요, 한국의 추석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가족분들이랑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외국인들은 사실 이 추석 때는 외국인끼리 만나는 루틴이 있거든요. 왜냐? 한국 친구들은 다 본가에 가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일본인 사키랑 같이 추석을 보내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 그러면 사키 만나러 갑시다. 고고! 너무 설렌다. 강아지를 데리고 온대요. 바람이 진짜 어마어마하다. 추석이니까 사키가 요즘 바쁘니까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모치를 사키가 키우고 나서부터 모치랑 갈 수 있는 데를 찾게 됐어, 내가. 아, 완전 제이거든. 그래서 지금부터 가는 곳은 포케, 하와이 음식이잖아. 그 맛집에 가려고 합니다. 걔는 언제 오냐, 한상아야. 자.
안녕.
안녕하세요. 모치 토리밍 했어요. 예쁘게 했어요.
오랜만이에요.
너무 예쁘다. かわいい. <laughs> 포케로 포케로 할까 샐러드 할까.
브런치. 에, 美味しそう.
오리엔탈, 그치? 브런치, 아 이런 거 있어. 괜찮네. 아, 와 예쁘다. 초콜릿인가 봐. 흰마라야. 와, 여기 모치. 야, 모치 진짜 너무 말, 말랐다, 야.
얘 몰랐다니까.
모찌야, 모찌야.
얘
일단 나는 샐러드 파스타. 얘는 뇨끼.
뇨끼.
아, 레모네이드도 시켰어? 아, 진짜 깜빡, 깜빡했네.
어.
그리고 모치는 다이어트를 해야 됩니다. <laughs> 장난감은 골라주는 사키.
오야츠.
간식이 너무 많아서. 근데 얘한테 이제 간식 사주지 마. 너 너무 얘한테 너무 아마에테르 아마에테르. 물을 사야 된답니다. 약간 파스타가 파스타면 같지 않은데?
어, 맛있겠다, 언니. 잘 골랐네.
그니까 이게
간식이랑 밥이 섞여 있어.
일본 건데?
응.
사크사크 토리 사사미. 와, 미쳤다.
뭐지? 일로 와.
와, 이게 뭐야? 파스타야?
여보,豆腐麺みたいな。
그러니까 どっかで食ったことあるぞ。 일본에 편의점 그거 있잖아. 사라다 파스타 みたいな。
はいはいはいはい。
あんな感じするわ。
와.
ニョッキ。あなたニョッキ好きだよね。この前もなんかニョッキ食ってた気がする。
大好き。大好き。 맞아. 요즘 느끼한 게 내가 막 많이 못 먹어.
아, 맛있어. 토마토. 난 뇨끼 먹어보자.
응, 먹어봐.
음.
뇨끼가 이모들 스타일이다.
あ、そうなんだ。昨日何してた？
어제 동생이랑 서울서 봤지.
え？
얘 산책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また来たん？
아, 야, 언니 여기 맛있다.
그니까.
아, 연애 상담하네.
연애 상담 안 했거든.
제가
나 연애, 연애하는데 관심이 없어. 나는 그냥 지금 혼자가 최고야.
거짓말 치네.
<laughs> 연애 하, 할, 하고 싶어 하게 생겼어?
응.
왜? 어떤 점으로?
그냥 맨날 만날 때마다 그거 느끼는데?
<laughs> 할...
안 되겠.
<laughs> 왜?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これ見て。これ何だと思う？さっきもらった。
누구한테?
그냥 나 최근에 앉아있으면 누군가가 말 걸어. 여자, 여자 사람들이. 여자 한 사십 대, 오십 대쯤 되나? 근데 갑자기 나한테 일본 사탕, 일본 사탕 이러는 거야.
할아버지들?
아까.
어, 어.
그랬더니 일본 관광객들이 나한테 갑자기 줬어.
일본 관광객들이 언니한테 사탕을 일본 사탕 좋다고?
어, 와, 일본 사탕 줬어요. 저번 주도 그랬더라.
어?
나 요즘 이런 일이 많아요, 여러분. 왜 그럴까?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야기했어, 많이. 한국에서 산다. 제, 내가 한국에서 산다. 어디 관광지가 좋냐? 이렇게 <laughs> 물어보기. 내 냄새를 맡아라. 내 냄새를 맡아라. どれ買うの？ <laughs> かわいいんだけど。かわいいね、かわいいね、かわいい。おーちゃん。おーちゃん。おい、나랑 놀자. 아, 관심 없어. 나한테 진짜 관심 없어.
언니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
아니, 론도 나한테 관심이 없잖아. 얘 항상 얘를 두고 가야지. 이렇게 걷는 산책, 산책로도 있어?
여기서 선택했어, 어제.
아, 진짜?
어.
와, 봐봐, 봐도 봐봐. 와. 絶対いかんやん。もっちゃん。 한번 걸어와. 하나, 둘, 모짱. 하나, 둘. 이렇게 바람이 나는 거 처음이지, 인생. すっごい顔で見てる。
<laughs>
여기가 진짜 서비스. 카페거리. 와, 뭐야. 하나 가은가, 미나. すごい な, 雑貨.
와, 끼는 거 かわいい. 언니 오늘 반지하고 왔어?
반지가 뭐야?
반지.
아, 반지하고 왔지. 우리 반지, 우정 반지.
예, 예. 우정 반지.
<laughs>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사람 많냐, 오늘? バイバイじゃないけどね。エンドじゃないけど。
かわいい.
와, 양말, 양말 사고 싶다.
너무 귀엽다.
귀엽다. 얘 모찌야.
멋지네. 와, 완전 감성 쩐다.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새로운 카페를 찾았어. 멋져, 그치?
언니, 여기는 안경이랑 옷 브랜드인데, 그래서 여기 안경도 착용할 수 있고 옷도 착용할 수 있대.
응. 응. 진짜?
어.
짱이 아니야?
조금 나오는 거야.
아, 진짜?
귀여워.
그 사, 그쪽에서? 봐봐, 이렇게. 가라노. 음.
언니, 거기서, 거기서 사진 찍어도 더 예쁘겠다.
찍어줄게. 일름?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잘 나오지.
그냥. 야, 밀, 야, 밀크티 덜 따라서 진짜 맛있다. 사키야, 요즘 어때?
요즘이요?
응.
그냥 그래요.
요즘 예뻐졌더라?
제가요?
요즘 어떻게 지내?
요즘 늘 또, 똑같죠. 근데 여- 예전보다 훨씬 바쁘긴 했어.
연애는 안 하냐?
언니, 근데 나는 연애 안 하기로 했어.
왜?
연애할 때가 아니야.
이, 이런 애가 나보다 빨리 결혼하는 거다. 너 인기 많잖아, 한국 사람한테. 딱 젊을 때는 한순간이다.
나는 지금 열심히 돈을 벌 때인 것 같아.
돈을 벌어서 뭐 하고 싶어, 쟤?
어, 나는 모찌랑 더 큰 넓은 데서 살고 싶어.
얘, 얘 넓은 데 살고 있으면서. 너 오십만 원, 육십만 원짜리 원룸 너 산 적 있냐?
살고 싶어.
펑펑 먼지가 이렇게 막 돌고 있는 너 원룸에 산, 산 적 있냐고. 나가 이 알러지 있어서 그런데 못 살겠, 못 사는데.
맞아, 알레르기 있어서. 맞아, 알레르기 있어서 못 살아.
이게 추석이라서 다 친구들이 본가에 가버렸잖아. 그래서 우리 둘이서 항상 보내지.
근데 나는 항상 외국인들은 이렇게 추석 되면은 약간 좀 외롭고 약간 힘들지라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
응.
언니도 듣잖아.
어.
근데 나는 차라리 이렇게 사람이 많이 없고 우리만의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이런 여유 시간이 생기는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항상 다 본가에 가는데 나는 연말에 어차피 가니까 괜찮아.
가족이랑 같이 있는데 외국 사람들은
연말에 가면 되지.
나는 지금 이렇게 사람이 없는 그 시간이 너무 좋아.
진짜?
응, 바뀌었다니까.
그리우자만 재미없지. 진짜. 영수증 빼줄게.